예, 아름답고 복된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강해 기도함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수요일을 맞이하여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각처에서 예배드린 심령에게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이 말씀으로 뜨거워지게 하시고 우리 안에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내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는 말씀을 가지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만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바울 사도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선포했습니다. 어떤 형편, 어떤 환경, 어떤 조건, 그리고 어떤 고난 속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께서 주십니다. 누구에게 주실까요? 주님을 믿고 기도하는 자에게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의 평강, 하나님의 평강을 주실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자에게 자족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자에게는 필요한 모든 쓸 것도 주십니다. 이것이 오늘 바울이 마지막으로 빌립보서를 마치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주고 싶은 위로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는 모든 쓸 것을 주십니다. 어떻게 우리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다 채우실까요? 예, 우리의 필요를 주님께 구하는 기도입니다. 왜 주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면 모든 쓸 것을 다 채워주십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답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자녀가 구할 때 채워주시는 풍성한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기에 이 우주의 주인입니다. 이 피조물 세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못 주실 만큼 인색하지 않으신 자비로우신 아버지이십니다. 아낌없이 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얼마나 주실까요? 성경은 하나님 아버지의 풍성한 자비하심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얼마나 주신다고요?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도 감지덕지인데 이 모든 것 이외에 한 가지 더 주십니다. 무엇입니까? 그 아들입니다. 그 아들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독생, 독생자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왜 이렇게까지 주십니까? 모든 것이면 충분한데 아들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 다 가져도 죄로 말미암는 구속을 받을 수 없습니다. 구속받지 못한 영혼은 지옥에 갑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그러니 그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것은 결코 불가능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주실 수 있는 까닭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같은 로마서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이 죄인을 구하시려 우리 죄를 지고 자신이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하나님의 자기 자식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란 바로 이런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기도하여 자기의 쓸 것을 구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다 주십니다. 오히려 모든 쓸 것을 구하라 하고 가르쳐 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누가복음에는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제자들의 요청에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것 중에 최고의 구함은 성령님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꼭 주고 싶었던 선물이기도 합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시는 사랑하는 아버지께서는 심지어 어머니 같은 성령님도 주시기 원하십니다. 모든 것이지요. 그야말로 모든 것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기도하면 다 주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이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구하라 하신 것은 우리의 필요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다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이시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고 믿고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라 믿고 계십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까? 구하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를 얼마나 알고 얼마나 신뢰하는가를 물으시는 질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믿지 않고 정말 주실까 의심하는 자는 구한 것을 받을 줄 알지 말라고 성경은 주의를 주었습니다. 야고보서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믿고 무엇이든지 구하시면 사랑하는 아버지로부터 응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받습니다. 주님께서는 세 번씩이나 무엇이든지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어떤 것은 들어주시고 어떤 것은 들어주지 않는다는 이런 조건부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주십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말씀을 바울이 전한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바울이 사용한 풍성함은 원래 흘러 넘친다는 말에서 유래했습니다. 가득 차고 충만해서 흘러 넘친다는 뜻이지요. 무엇에 대해 흘러 넘칠까요? 주로 이 말은 재물과 소유의 풍성함을 말할 때 많이 쓰였습니다. 물론 영적 자산과 신령한 은혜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이 풍성함을 사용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삼백사 장은 하나님의 풍성함을 가장 잘 표현한 가사이기도 합니다. 그중 삼 절이 가장 시적인 감동을 주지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얼마나 풍성하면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라고 고백했을까요? 우리 하나님은 풍성한 하나님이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구하는 것보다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 사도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믿음으로 우리 모든 것을 구하면 모든 쓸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신다고 하시면서 어떻게 그의 풍성함을 받았는가를 알려주기를 원했습니다. 그 비밀이 다름 아닌 그토록 하나님의 풍성함을 체험하기를 원하는 빌립보 성도들로부터 받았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바울 사도는 복음 전파에 필요한 선거, 선교 헌금이 늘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이 선교 헌금을 바울에게 보내준 교회가 그 많은 교회 중에 빌립보 교회밖에 없었다는 것이지요.
빌립보 교회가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선교의 현장에 있는 바울에게 선-, 헌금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이 선교 헌금을 바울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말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린 헌금입니다. 이 헌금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 전도에 쓰이도록 전달되면 하나님께 드린 것이지만 선교사가 받습니다. 선교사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선교 헌금은 하늘에 떨어진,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통해 그리고 성도를 통해 사람을 통해 전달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방법의 한 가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 모든 기도의 응답은 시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기도의 응답을 내려줄 하나님의 통로입니다. 평생에 오만 번이나 응답받았다는 영국 고아의 아버지 조지 뮬러를 잘 아실 것입니다. 그는 천팔백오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구십팔 년에 별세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삼 세를 향유하셨습니다. 이십 대에 회심하여 기도하기 시작했으니까 약 칠십 년간 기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칠십 년 동안에 무려 오만 번이나 응답을 받으려면 일 년에 칠백십사 번, 칠백십사 번이나 응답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평균 두 번은 반드시 응답 받아야겠지요. 매일매일 응답받는 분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을래 않을 수 없었지요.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응답하신 하나님 아버지시니 어찌 응답하고 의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도 젊을 때 한창 믿음 좋을 때만 반짝 응답받은 것이 아니라 구십팔 세 때까지라니 그 믿음이 놀랍기만 합니다. 구십팔 세까지 기도를 쉬지 아니하였고 응답도 쉬지 않고 받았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칠십 년간 오만 번의 기도의 응답이 전부 사람을 통해 왔다는 점입니다. 스스로 사업해서 돈 벌고 그 돈으로 선교에 사용한 것이 아닙니다. 무일푼이지만 오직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만 믿고 기도했을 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만큼 풍성하게 다 채워주셨습니다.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을 붙들고 기도했지요. 말씀을 믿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했을 뿐입니다. 그랬더니 말씀대로 응답하신 것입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는 주님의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하나님께 드린 헌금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니 하나님께서 어찌 응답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한 빌립보 성도들이 자신들을 위해 기도할 때 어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풍성하게 모든 것을 채워주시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바울의 이 서신의 축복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만을 위한 축복의 말씀이었을까요? 아니면 조지 뮬러와 같은 아주 특별한 사람들만을 위한 말씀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이 말씀의 약속은 바로 오늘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아름답고 복된 교회 성도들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가 선교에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선교지의 어느 선교사들이 기도하고 있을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하나님께 선교 예물을 드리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선교사들은 우리 교회가 보낸 선교 헌금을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또 누군가를 통해 응답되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풍성함을 받고 나누고 누리는 방법입니다. 또한 이 기도가 바로 우리가 신령한 복과 재물의 복을 풍성하게 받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주님께 많이 드리는 자가 주님을 많이 사랑하는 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하게 자기 모든 쓸 것을 채움받는 자입니다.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지요. 이런 기가 막힌 역사를 보면서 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우리도 고백합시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영광 가운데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고 약속하신 주님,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구하오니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로 하나님의 예비하신 사람들을 통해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풍성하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드리는 귀한 예물이 누군가의 기도의 응답으로 받아들여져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요긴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 풍성함과 물질의 풍성함과 건강의 풍성함과 말씀의 풍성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름답고 복된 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일날 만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